찬송가 452장으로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452장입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있기 위해 세상에 보아 아끼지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65면에 있습니다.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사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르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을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어제 말씀에서는 헤브론에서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키움 부름 받아 세워졌고 또한 사울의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중 살아남아 있는 넷째 아들 이스보셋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세웠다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이렇게 두 왕이 세워진 가운데 이스보셋의 군대와 이 다윗의 군대가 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을 단락별로 나누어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헬갓 핫수림에서의 전쟁의 과정이 나옵니다. 두 번째는 싸움의 과정이 18절에서 29절에 나오고요. 그 전쟁의 결과에 대해서 30절과 32절 말씀에 나옵니다. 먼저 첫 번째 헬갓 핫수림에서의 전쟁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스보셋의 군대와 다윗의 군대가 기브온이란 곳의 한 못가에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 13절, 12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쭉 보겠습니다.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이스보셋의 군대 대장이었던 아브넬이 다윗 편 군대 대장격인 요압에게 싸움을 먼저 거는 모습이 14절에 나오는데요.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이제 요압은 아브넬에 거는 그 싸움에 바로 응합니다. 15절 16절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라고 나오죠. 각 편에서 이스보셋의 군대 편에서 12명, 다윗의 편에서 12명 나와서 각자 싸움을 하다가 무정하게도 그 한 번의 싸움에 그만 24명이나 되는 아까운 청년들의 목숨이 잃어버리고 맙니다. 어떤 의도로 벌어졌던지 간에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무정한 상태가 되는 거죠. 이 싸움이 어찌나 무정했던 싸움이었던지 그 싸움이 있었던 곳에 이름을 붙여서 그 싸움을 기억하게 했는데요. 그 이름이 16절 뒷부분에 나옵니다. 그러므로 그곳을 헬갓 핫수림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헬갓 핫수림이란 이 말의 뜻은 날카로운 칼의 밭이다라는 뜻이에요. 무고한 젊은 청년들이 날카로운 칼의 밭, 그 밭 전쟁터에 들어갔다가 아까운 목숨을 잃게 된 거죠. 오늘날에도 전쟁이 벌어진 현장은 정말 무정한 곳입니다. 지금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 중에 있죠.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날카로운 칼의 밭에 과 같은 이 전쟁터에서 어떤 이유에서건, 정치적인 이유에서건 경제적인 이유에서건 정말 무정한 상태에 몰려서 수많은 목숨들을 잃어버리는 일이 지금 오늘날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사소해 보였던 이 싸움이 완전히 확전되어서 전쟁으로 확장되게 됩니다. 17절 말씀해 볼까요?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 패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폭력은 폭력을 부릅니다. 전쟁은 또 다른 전쟁을 낳죠. 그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잃게 됩니다. 전쟁에서 승패가 있긴 있습니다. 한쪽은 이기고 한쪽은 지겠죠. 하지만 이긴 쪽이든 진 쪽이든 양쪽 다 피해가 있고요. 양쪽 다 수많은 목숨을 잃게 됩니다. 그러면 이겼다 한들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일단은 오늘 말씀에만 놓고 보면 다윗 쪽에서 일단 승리한 것 같아 보입니다. 승기를 잡아간 것 같습니다. 싸움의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단락 싸움의 과정이 18절에서 29절 말씀까지 이어지는데요. 싸움의 과정을 보면 참 전쟁이 일어난 현장에 가보면 정말 의도치 않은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18절 말씀에 보니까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라고 나옵니다. 스루야는 다윗의 누이입니다. 그녀에게 세 아들이 있었는데 아비새, 요압, 아사헬 이렇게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 다윗의 군대에 소속되어 있었는데 특히 그 중에서도 아사헬, 이 아사헬은 아주 뜀박질을 잘했던 것 같습니다. 표현해 놓고 보면 그의 발이 들노루같이 빠르다라고 한 것을 보면 정말 뜀뛰기를 잘했던 것 같아요. 전쟁이 진행되면서 승기를 잡은 다윗 편에 속한 이 아사헬이 자신의 주특기를 살려서 적장인 아브넬을 쫓기 시작합니다. 19절에서 23절 말씀에 쭉 보겠습니다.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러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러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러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집안을 보나 능력을 보나 장래가 촉망받던 청년이었던 이 아사헬이 공을 세워보겠다고 적장인 아브넬을 쫓아가다가 무모하게 그를 쫓아가다가 그만 소중한 생명을 잃어버리고 말았죠. 아브넬도 그 청년이 목숨을 잃는 것이 참 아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이나 뒤를 돌아보면서 쫓아오지 말라고 그렇게 권해보지만 이 아사헬은 무모하게 무모하게 계속 공을 세우려고 아브넬을 쫓아가다가 이 아브넬이 어쩔 수 없이 창 뒤끝으로 살짝 뒤를 배를 찔렀는데 그만 아사헬이 달려오는 속도가 너무 빨라 그만 창이 등을 뚫고 나갈 정도로 찔러버려서 의도치 않게 아사헬이 죽어버리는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이처럼 무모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되죠. 무모한 전쟁으로 말미암아 정말 장래가 촉망받는 수많은 아까운 목숨들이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참 모릅니다. 정말 안타까울 뿐이죠. 계속해서 전쟁의 과정을 적고 있는데요. 24절에서 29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전쟁은 시작되었고 피해가 점점 심해지니까 이들은 전쟁의 책임을 서로에게 막 미루면서 돌리고 있어요. 아브넬은 언제까지 형제들을 쫓다가 칼로 말미암아 많은 생명을 잃게 하겠느냐고 요압에게 전쟁의 책임을 돌려버려요. 그리고 요압은 내가 처음에 싸우자고만 안 했어도 기브온 못가에서 그냥 만났다가 아침에 각자 돌아가지 않았겠냐며 아브넬에게 전쟁의 책임을 떠넘기고 있죠. 서로 전쟁에 대한 무책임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반드시 피해가 생기게 되고 그 피해에 대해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하는데 모두들 책임을 남에게만 떠넘기기에 급급합니다. 그럼 누가 전쟁을 책임집니까?
어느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냥 남는 것은 수많은 생명들이 잃어가는 일들과 피해만 있을 뿐이죠. 이쪽도 저쪽도요. 그렇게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 전쟁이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큰 피해만 남기고 끝납니다. 세 번째 파트, 싸움의 결과가, 전쟁의 결과가 30절에서 32절 말씀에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쟁에 어떤 피해가 있었고 어떤 결과가 나온지를 30절에서 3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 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참으로 쓸쓸하게 마치죠. 일단 이 전쟁의 결과는 그냥 결과만 놓고 보면 다윗 편에서 승리한 것 같아요. 이스보셋의 군대의 전사자가 360명이나 되고 다윗 군대의 피해는 아사헬 외에 19명의 피해만 입었으니까요. 자, 그렇다고 기뻐할 수 있나요? 이스보셋 군대는 360명이나 되는 병력을 잃어버리고 패잔병이 되어서 그냥 밤새도록 터벅터벅 걸어서 자신이 원래 왔던 마하나임으로 돌아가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다윗 군대는 기뻐할 수 있나요? 다윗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귀중한 청년 아사헬을 잃은 슬픈 장례식을 베들레헴에서 거행하고 그들도 19명이나 되는 사람을 잃었잖아요. 그리고 그들도 마찬가지로 슬픔에 잠겨서 밤새도록 터벅터벅 걸어서 헤브론으로 걸어가는 슬픈 모습으로 오늘 본문이 끝이 납니다. 오늘 본문에선 하나님이 전혀 등장하지 않죠. 모두 인간들이 벌인 일입니다. 아브넬이 어떤 의도였는지 모르지만 싸움을 걸었죠. 그 싸움에 요압이 응했죠. 그것이 전쟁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인간들이 일으키는 모든 전쟁은요, 이처럼 무정하게 시작하고요, 무모하게 전쟁이 확장되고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무책임한 일들만 가득한, 피해만 가득한 전쟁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지금 전쟁 중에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은 어떤 전쟁일까요?
하나님 없는 이 땅에 어떤 전쟁이든, 판단을 모두 내려놓고 어떤 전쟁이든 하나님이 없는 전쟁은요, 그 어느 쪽에서 승리하더라도 무정한 전쟁이고 무모한 전쟁이 되고 무책임한 전쟁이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선 어떤 의도였든지 간에 우리 인간의 욕심을 가지고 시작하는 전쟁은, 인간이 시작하는 전쟁은 그 어느 곳에서도 없어야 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 땅 가운데 다시는 이렇게 인간적인 일들로 말미암아 소중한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무정하고 무모하고 무책임한 전쟁이 이 세상 어느 곳에서도 일어나지 않기를 오늘 하루는 그러한 기도 제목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금 오늘 이곳에서 그리고 전 세계 곳곳에서 아직까지 인간의 욕심으로 말미암아 벌어지는 무고한 생명들이 있는 그러한 전쟁의 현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 벌이는 모든 전쟁들은 그냥 소중한 생명을 잃는, 정말 이 땅에는 없어야 하는 그런 전쟁들만 있는 줄로 저희들은 알게 됩니다. 하나님, 바라옵기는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어느 곳에 다 임하여 주시고, 특별히 지금 한참 전쟁 중에 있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전쟁 현장에서도 예수 그리스도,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재하여 주셔서 그 모든 전쟁들이 그쳐지게 하시고, 다시는 이 땅 가운데 서로의 생명을 앗아가는 전쟁이 없도록 하나님 평화의 기운이 이 땅 가득 넘쳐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들이 함께 기도하면서 온전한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